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넥스트 사이언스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22,500원 21선을 지켜주면서 반등이 한번 나왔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등락폭이 굉장히 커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웬만한 조정이 나온다면은 10% 이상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가격대들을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25,000원의 가격대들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만들어줘야 전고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이전에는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을 하면서 반등 이후에 끝나는 듯한 모습이 나왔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을 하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했죠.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22,500원 5주선을 유지를 해주면서 아래꼬리를 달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 아직까지는 그나마 이 가격대들을 지켜주려는 모습들은 보이고 있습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시세 분출 이후에 하락, 그리고 다시 한번 반등 이후에 대시세 상승을 하게 되죠. 연봉상 흐름도 여기서 횡보 이후에 5,000원을 기준으로 다시 한번 상승세를 만들면서 이전에 윗꼬리가 많이 나왔던 3만원 부근까지 올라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이 저항대가 굉장히 강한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넥스트 사이언스는 우선 그래도 오늘 21선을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에 한번 27,500원까지 올라왔을 경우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온다면 3만원 부근까지 그나마 쉽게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넥스트사이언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1% 정도 상승을 했죠. 상승 시 3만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22,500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22,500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3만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60%입니다. 넥스트사이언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